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14장 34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14장 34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쳐서 그 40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12 정탐꾼들 중 10명의 부정적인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정복할 수 없다면서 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서 죽게 하느냐고 불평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한 날 수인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해서 40년간 광야 생활을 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안타깝지만 그들에게 다시 광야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출애굽 이후에 5가지 광야를 거치면서 하나님 앞에 훈련을 받았습니다. 옛사람의 가치관을 내려놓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바로의 종으로 살던 가치관을 뒤집어버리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무장되었습니다. 이제 무엇이 남았습니까? 광야에서 그만큼 훈련받았으면 이제 싸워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합니다. 타락한 가나안 땅을 심판하는 하나님의 대행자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들어가서 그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켜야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못 가겠다고, 우리는 그 땅을 정복할 수 없다고, 왜 우리를 여기까지 데려와서 죽게 하느냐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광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그 기간이 40년입니다. 지금까지 광야에서 하나님의 다루심을 받았지만 그들 속에는 여전히 하나님이 다루셔야 할 부분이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인생이라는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 하나님이 다루셔야 할 수많은 문제들을 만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셔서 우리와 동역하기를 원하시는데 여전히 옛사람의 모습으로 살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본성적으로 그동안 살아왔던 삶의 방식대로, 살아왔던 습관대로, 살아왔던 가치관대로 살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나안 땅이라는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시는데 내 문제에 사로잡혀 있어서 거기에 빠져나오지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 좋은 것이 우리의 것이 될 수 없습니다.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하나님은 광야에서 우리의 문제를 다루십니다. 여러분, 인생의 광야를 지나는 동안 우리의 모습이 하나하나 하나님의 다루심을 받아서 옛 사람의 모습을 내려놓고 상황을 넘어서는 믿음으로 채워져서 하나님의 지상 대리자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지금 우리의 현주소가 어디인지를 다시 한 번 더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광야에서 하나님의 다루심을 받아야 될 인생인지, 아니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아버지 충성스럽게 감당해야 될 사람인지를 다시 한 번 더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광야를 허락하실 때 아버지 하나님의 다루심을 받아서 우리의 삶의 가치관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버지 천국의 가치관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 점점 변화되어 가서 아버지 옛 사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아버지 가치관으로 채워져서 이 땅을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변화시켜 나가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